최근 밥 먹듯이 한 경기 삼 점을 열 개씩 꽂으며 아홉 경기 연속 삼십 득점 기록으로 커리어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스테픈 커리. 하지만 오늘 상대는 만만치 않은 상승세의 동부 사 위 보스턴인데요. 직전 여덟 경기에서 칠 승 일 패로 현재 오 연승을 달리고 있는 보스턴은 얼마 전 커리어 하이인 오십삼 점을 폭발시킨 테이텀이 한 단계 레벨업한 모습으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떠오르는 스물세 살 테이텀 대 물오른 서른세 살 커리의 이 흥미로운 신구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지 살펴보시죠.
West, they won all three. Beat Denver, beat Portland, and then beat the Lakers on Thursday night.
일 쿼터 초반부터 양팀 에이스들의 활약이 돋보였는데요. 커리가 먼저 스마트의 끈질긴 수비를 피해 삼 점으로 포문을 열자 테이텀도 그린을 뚫고 베이스라인을 타고 들어가 깜짝 Euro step에 이은 floater로 and one을 얻어냅니다.
And this is a heck of a drive. A little sidestep
보스턴은 공격 리바 따낸 공격에서 테이텀의 삼 점으로 초반 리드를 가져오기도 했으나
Rebound, Tatum fires and connects.
이후 약 칠 분간 극심한 야투 부진과 턴오버로 단 삼 점에 그치는 사이 골스는 계속 좋은 공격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Green inside, Bazemore, nice cut.
수비 구멍인 켐바 워커와의 matchup, 베이즈모어를 살린 공격으로 연속 득점을 올린 골스. 이번엔 커리도 켐바 앞에서 춤을 춥니다.
to keep Steph Curry in, which I am so on board with.
Curry knocks down his third field goal.
켐바 대신 테이텀과 스마트가 커리 앞을 가로막았으나 아차, 너무 심할 정도로 그린을 놔둬버렸네요. 빠르게 공격 코트로 넘어온 커리가 수비 세 명 사이에서 과감한 deep three 삼 점을 깨끗하게 넣으며 커친놈의 등장을 알렸는데요. 또 켐바를 만난 커리는 경쾌한 스텝의 signature behind back 드리블로 손쉽게 reverse layup을 올려놓습니다. 이번엔 턴오버 후 보스턴의 수비가 우왕좌왕하는 사이 아무도 없는 골밑으로 파고들어 easy layup을 추가. 이후 오른쪽 돌파로 자유투까지 얻어내며 커리 혼자 구 득점을 책임진 결과 점수차는 어느새 십사 점으로 크게 벌어집니다. 결국 쿼터 막판 워커 대신 테이텀을 투입해 반격을 노린 보스턴인데요. 공격이 잘 풀리지 않자 패스 대신 직접 iso로 풀어간 테이텀, 그린 앞에서 step back fadeaway 점퍼를 시작으로 transition 상황 토스카노 앤더슨을 뚫고 driving layup을 추가.
Every single <laughs> day.
이번엔 외곽에서 윌리엄스의 handoff 패스를 건네받아 삼 점까지 꽂으며 구 점으로 점수차를 좁힌 채 일 쿼터를 마쳤습니다. 이 쿼터 초반 뜻밖의 상황이 연출되었는데요. 테이텀을 앞세운 보스턴의 second unit을 상대로 골스가 벤치 대결 구간을 압도했습니다. 최근 골스의 벤치 조던으로 거듭난 조던 풀의 step back 삼 점에 이은 연속 오 득점도 훌륭했지만 이 쿼터 초반엔 위긴스의 활약이 가장 돋보였는데요. 골스의 훌륭한 ball move를 코너에서 깔끔한 삼 점으로 마무리한 위긴스는 테이텀을 뒤에 놓고 천천히 공격하는 척하다가 회전회오리 spin move를 작렬, and one을 얻어냅니다.
Layup is good and one.
또 루니의 스크린을 이용한 비슷한 공격을 전개, 이번엔 floater로 득점을 올리며 골스가 십오 점 차로 달아납니다. 이후 육 분경 그린과 커리를 투입하며 더 달아나려 한 골스 대 위기의식을 느낀 보스턴의 십오 점을 사이에 둔 시속게임이 이어졌는데요. 골스는 커리를 미끼로 쓴 물오른 ball move를 과시한 득점으로 응수하였고
Of course, the new President of Basketball Operations.
보스턴은 주로 iso에 의존한 공격으로 맞섰습니다.
Green for the initial either look or pass.
그런데 여기서 스마트의 집중 견제를 당하던 커리가 탐슨에게 삼자빙을 뜯어내며 영 점을 잡더니 바로 커친놈 소리가 절로 나오는 미친 플레이를 보여줬는데요.
Step back, trying to draw another foul, and it goes in.
잡빙과 동시에 no-look 왼손 hook shot이라는 어처구니없는 서커스 shot으로 and one을 이끌어낸 커리. 필받은 커리는 보스턴 최고의 수비수 스마트를 상대로도 하이라이트 필름을 이어갔습니다.
Fresh off of, my goodness.
<laughs> Oh, Curry does it again. That one's a three-pointer.
Creates airspace, hand up.
그러나 커리의 연이은 눈호강 플레이로 잔치 분위기였던 골스에게 예기치 못한 전개가 펼쳐졌으니 커리처럼 화려하진 않았지만 묵묵히 득점을 올린 보스턴은 탐슨의 tip-in 득점에 이어 조용하던 켐바 워커가 위긴스와 그린 사이를 파고든 터프한 레이업을 and one으로 마무리하며 보스턴의 급발진을 알렸습니다.
Walker with his own circus shot. Then a chance for a three-point play.
골스가 커리의 step back 이후 연속 세 번의 공격 기회를 날리며 잠시 주춤하는 사이 쿼터 마지막 일 분간 무려 십 대 영 run을 달린 보스턴이 그야말로 순식간에 육 점 차까지 추격하며 전반을 마쳤네요.
Falling away, a two-pointer. It's good at the buzzer. Jayson Tatum caps off a terrific first half.
전반 마무리가 훌륭했던 보스턴은 후반에도 기세를 이어갔는데요.
Kemba Walker.
팀 내 최다 득점자인 테이텀의 간결한 post-up move는 물론 이 쿼터 막판 멋진 and one을 이끌어냈던 켐바 워커가 쿼터 초반 연속 삼 점 세 방을 작렬시키며 보스턴이 오랜만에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Walker got it again.
이 쿼터 막판부터 이십일 대 이 run을 허용하며 급 흔들린 골스는 그나마 커리가 early offense에서 삼 점을 넣으며 다시 동점을 만들었으나 이미 넘어간 분위기를 반전시키기엔 역부족이었는데요. 켐바에게 double team 가면서 생긴 공간 덕분에 오픈된 스마트의 삼 점, 스크린 빠져나온 테이텀이 기가 막힌 in and out 드리블로 커리를 낚고 터프한 레이업 득점에
Green layup is good.
그린과의 수비형 matchup에서 승리한 스마트가 롱패스를 전달, 테이텀이 이걸 러닝 덩크로 꽂으며 이제는 보스턴이 달아납니다. 결국 삼 쿼터에만 두 번째 타임아웃을 부르며 급하게 재정비에 들어간 골스인데요. 다행히 이 작전 타임 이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슛감 좋은 테이텀과 켐바를 꽁꽁 묶어 나머지 선수들의 외곽슛을 유도하는 놔두라고 수비로 보스턴의 연속 세 번의 공격을 모두 막아낸 골스는 수비 리바 후 보스턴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 빠르게 공격을 전개, 또 등장한 커친놈이 삼 점 두 방을 더 추가하며 다시 리드를 가져옵니다.
Curry for three. Steph Curry another. Six assists, four rebounds. Curry another three. Puts it in.
그런데 여기서 오늘 삼십 점 이상을 찍은 커리가 아 그만 어깨춤을 추고 말았는데요. 어깨춤의 저주 때문인지 이후 커리는 경기 첫 턴오버에 middle jumper도 림을 외면, 너무하다 싶은 커레블링 시전은 물론 self ankle breaker까지 당하는 등 불안한 모습을 노출하기도 했으나 언제 그랬냐는 듯 shot clock 떨어지기 직전 깜짝 deep three step back을 하나 더 성공시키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Steph Curry with his seventh three-pointer of the night. He's got thirty-four.
하지만 이 쿼터에 이어 이번에도 쿼터 마무리를 잘 가져간 쪽은 보스턴이었는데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낸 파커의 점퍼와 어떻게 해서든 방해하려는 위긴스의 펄럭펄럭 수비를 뚫고 테이텀도 step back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이에 커리가 two for one을 노린 빠른 공격을 전개, 루니에게 handoff 패스 건네받아 벌써 경기 여덟 번째 삼 점을 넣었으나 테이텀이 또 위긴스를 뚫고 들어와 센스 있는 패스로 윌리엄스의 덩크를 도우며 동점으로 사 쿼터에 돌입했네요.
Double teaming Curry again. Get the ball out of his hands.
다시 원점에서 시작하는 사 쿼터도 역시나 치열한 시속게임의 연속이었는데요. 위긴스의 점퍼와 조던 풀의 센스 있는 scoop 레이업으로 골스가 조금 앞서가려고 하자
Finding room, high off the glass.
테이텀과 파커의 풋워크를 앞세운 멋진 turnaround fadeaway가 연달아 나오며 추격한 보스턴.
Changed a lot of the, the narrative for him. Tatum. Gorgeous post-up move for Tatum. He's got thirty-four.
But boy, what a shot.
베이즈모어가 테이텀을 뚫고 수비 사이에서 시도한 터프한 레이업을 넣으며 반격했으나 테이텀의 kick-out 패스를 받은 스마트가 코너에서 삼 점을 꽂으며 보스턴이 가까스로 리드를 챙깁니다. 이에 평소보다 조금 이른 시간대인 칠 분여를 남기고 커리와 토스카노 앤더슨을 투입하며 승부수를 던진 골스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예기치 못한 상황이 펼쳐졌으니 투입 직후 첫 번째 패스를 받는 과정에서 커리의 왼쪽 발목이 돌아갔습니다. 한참을 누워있던 커리는 절뚝거리긴 했으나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는지 계속 코트 위에 남아있었는데요.
I'm extending the pressure on him. I'm keeping a body on him, even.
중요한 순간 부상을 당한 커리는 과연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Poole contested three. Off the mark, deflected. Toscano Anderson with a save goes crashing over the scores table. Curry for three. It's good. Steph Curry from downtown. Toscano Anderson still has not gotten up. They want a foul to stop the clock, and there it is. And everybody running over. Walker throws it ahead. There's Tatum. Tatum cuts, layup shot blocked, but foul. And Tatum's gonna go to the line. Another forty-point game. He's got forty-one. Draymond Green kicks it out. Wiggins, nobody near him, and Wiggins nails a three-pointer. Tatum, pull up, mid-range, shot short, rebound Curry. Grant Williams on him. Curry behind the back, puts up a three. Bang! Steph Curry again! He's got forty-four, and the Warriors lead by six. His tenth three-pointer. Draymond Green blocked by Tristan Thompson. Here comes Walker racing down the floor, stripped and fouled. one oh nine one oh five. Golden State looking for their fifth in a row. Curry long distance. You almost just expect it to go in. Kemba Walker very upset, call for the foul. He will get three more free throws. Curry has Tristan Thompson on him. Now Tatum double teams, poked away. Smart makes the drive, bounce pass to Tatum in the corner. Fires up a three. It's good. Jayson Tatum's got forty, and it's a one-point game.
Bazemore, the drive, fouled shot, no good. But two free throws coming up for Bazemore, the player. Free throws no good. He's got Curry on him. Double team, back out to Smart. Fakes the pass all the time. Three. Bang! Marcus Smart from downtown. And the Celtics go up by two. Now it's Curry's turn. Parker goes on him. Curry the drive. Left-handed layup won't go. The tip is good. Kevon Looney ties the game. Tatum the drive. Tatum the finish. Timeout Golden State. Tatum's got forty-two and the Celtics are up.
With Curry.
Jordan Poole's back in. Green fakes, drives, layup. He missed it. And Tatum with a rebound. Had a great look. It just wouldn't fall. Walker step back three. Puts it in. Kemba Walker nails the three. Curry looking for an opening. Corner three is up. Shot. It's good. Curry does it again. A two-point game with seventeen point one remaining. Warriors have to foul. Tatum getting into the front court. And there's the whistle. Four-point lead. Curry from inside half court. Off the mark. Rebound Kemba Walker. The Celtics win their sixth in a row. In a game led by two electrifying performances from two of the N B A's, N B A's best.
과거 어빙의 보스턴 시절 커리 대 어빙 듀얼을 연상케 한 명경기였습니다. 부상 투혼까지 발휘한 커리의 삼 점 열한 개 사십칠 점 퍼포먼스는 말할 것도 없고 슬램덩크의 한 장면을 찍고 나온 토스카노 앤더슨의 허슬 등 반드시 이 경기를 잡겠다는 골스의 투지가 느껴졌던 경기였으나 커리 못지않게 대활약한 강심장 테이텀의 사십삼 점 대폭발, 거기에 베테랑들인 스마트와 워커도 중요한 순간 클러치 삼 점을 하나씩 넣어준 덕분에 보스턴이 승리를 챙길 수 있었네요. 결과적으로 어깨춤의 저주는 오늘도 이어졌네요. 한때 팔 위를 눈앞에 뒀던 골스는 이번 패배로 팔 위 멤피스와 두 게임 차로 벌어졌고 십 위인 스퍼스와는 동률이 되었는데 하필 다음 경기는 동부 일 위 필라델피아네요. 힘든 경기가 예상되지만 커리가 또 뭔가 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보려고 합니다. 워낙 명경기여서 이번에도 골스 영상을 올렸는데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